진우바이오. 주식회사 진우바이오는 세계 최초로 히알루론산 고형화 기술을 상용화하여 세계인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삶을 추구하는 신개념 바이오 의약품 및 의료기기 제형화 기술 개발업체입니다. 진우바이오는 현재까지 고형화 히알루론산 기술 플랫폼, 즉 에스에이치티피 관련 국내외 특허 출원 열한 건, 특허 등록 열세 건, 상표권 등록 여섯 건과 항노화 및 미용 관련 전문의 등에 의한 이십칠억 원 규모의 전략적 투자를 유지하였습니다. 고형화 히알루론산 기술 플랫폼 구축 관련 정부과제 열 건과 특허 지원 사업 네 건을 수행 완료했습니다. 또한 중소벤처기업부 지원 고형화 히알루론산 기술 플랫폼을 활용한 스크럽 및 비주얼 화장품 개발, 서울시 지원 창상피복재 개발, 보건복지부 지원 인체 이식용 스레드 개발에 대한 정부 지원 과제를 수행 중에 있습니다.
이십여 년 전 제가 히알루론산을 처음 접했을 때에도, 그리고 칠 년 전 제가 진우바이오를 설립했을 때에도, 그리고 현재까지도 국내 굴지의 제약기업들은 특허권이 만료된 히알루론산 제네릭 제품만을 개발하여 국내만을 타겟으로 하여 사업을 영위 중에 있습니다. 주식회사 진우바이오는 세계 최초로 히알루론산 고형화 기술을 개발하여 이를 한국인은 물론 전 세계인의 건강하고 아름답고 멋진 인생을 영위하게 할 수 있는 히알루론산을 활용한 바이오 의약품 의료기기 전문 업체입니다. 고형화 히알루론산 제품화 제품들은 현재 정부 지원, 서울시와 보건복지부 등의 인허가 과제를 수행 중에 있습니다. 국내 시장은 물론 이천이십삼 년도 내로 글로벌 시장에 진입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K-뷰티를 선도하는 글로벌 바이오 의약품 의료기기 전문 업체로 성장하고자 합니다.
우수한 역량을 지닌 석박사급 연구원들로 구성된 진우바이오 연구소는 차세대 바이오 의약품 및 의료기기 제품 개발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허권이 만료되어 가격 경쟁이 치열하고 독성 케미칼 사용과 유효 성분인 히알루론산을 극미량 사용한 기존 액상형 제품과는 달리 고형화 히알루론산 기술 플랫폼은 독성 케미칼을 사용하지 않는 히알루론산 백 퍼센트의 파이버, 필름 등 다양한 형태로 제작이 가능하여 화장품, 식품, 의약품, 의료기기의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 가능한 세계 최초의 기술입니다. 고형화 히알루론산 기술 플랫폼을 활용한 히알루론산 파이버는 원료인 히알루론산 분자량과 파이버 가공 조건에 따라 표면이 매우 조밀한 모노필라멘트 형태는 물론 표면이 거친 형태의 파이버로 제조가 가능합니다. 표면이 조밀한 필라멘트 형태는 히알루론산의 분자량과 필라멘트의 직경, 길이에 따라 물광 주사용, volume up 용도의 필러, 기존의 보톡스 또는 필러와 동반 사용이 가능하여 미용과 항노화 관련 안면 이식용 thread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표면이 거친 파이버 형태는 이 차 가공을 통해 비주얼 화장품이나 스크럽용 화장품, 피부 완전 흡수성 마스크팩, 탈지면 형태의 내외과적 수술용 창상피복재로 활용 가능합니다. 히알루론산 파이버의 장점은 safe, simple, solid 쓰리에스와 no chemical, no problem, no waste의 three no입니다. 히알루론산 thread는 의사의 시술이 용이하고 시술에 따른 환자의 고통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당사 임상실험 결과 히알루론산 thread 삽입 후에는 물광 효과와 보습 효과가 매우 우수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고형화 히알루론산 기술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여 주식회사 진우바이오는 의료기술의 새로운 혁신을 이룰 것입니다. 진우바이오.